혼공 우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잠옷 입기 시간이네요. 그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이 잘 때 참 행복하다. 그죠? 예, 왜냐면 우리가 어, 그죠? 애가 깨있을 때는 우리가 우리답지 못한데 예, 자고 나면 그래도 예, 우리 자아를 다시 찾을 수 있는 시간들이 있죠. <laughs> 여기서 잠옷, sleepwear 이라고도 하고 보통은 pajamas 라고 합니다. pajamas. Pajamas 꼭 끝에 s 붙여줘야 돼요. 예, 복수 형태로 어, 해줘야 됩니다. 그잖아요. 예, 이게 옷도 보통 보면 이게 팬츠도 그렇고 바지 같은 것도 그렇고 이게 쌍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다 보통 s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잠옷 입으렴. Put on your pajamas. Put on your pajamas. 잠옷으로 갈아입으렴. Change into your pajamas. Change into your pajamas. 여기 잠옷 있다 입으렴. Here are your pajamas. Put them on. Here are your pajamas. Put them on. 잠옷 꺼내놓았단다. There are the pajamas. There are the pajamas. 너무 졸려요. 잠옷을 못 갈아입겠어요. I'm too tired. I can't change into my pajamas. I'm too tired. I can't change into my pajamas. 자, 그 다음. 잠옷 입고 자야 편하지. It's comfortable to wear pajamas when sleeping. It's comfortable to wear pajamas when sleeping. 엄마, 제 파란 잠옷 어디 있어요? Mom, where are my blue pajamas? Mom, where are my blue pajamas? 아직 안 말랐어. 다른 것 입어라. They are not dry yet. Wear something else. They are not dry yet. Wear something else. 그냥 이거 입고 잘래요. I'll just go to sleep with this on. I'll just go to sleep with this on. 엄마, 잠옷 입는 거 도와주세요. Mom, help me put on my pajamas. Mom, help me put on my pajamas. 잠옷 입으니 귀엽구나. You look cute in your sleepwear.
You look cute in your sleepwear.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별거 없죠, 그죠? 일단 pajamas 이렇게 복수형으로 쓴다. 입다, 뭐 이렇게 뭐 뿌리다, 로션을 이제 바르다, put on, put on 많이 쓰죠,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put on your pajamas 이렇게 됐고, 갈아입다라고 할 때는 뭐뭐로 쓱싹 변신하는 거죠, 그죠? 어, 이렇게 쓱싹 변신할 때 change into 라는 표현 씁니다. 그래서 change into your pajamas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넘어가가지고 그쵸? 잠옷 입고 자야 편하지. 편하다라는 표현 우리 전에도 배웠었는데 comfortable, comfortable. 그래서 it's comfortable. 편해. To wear pajamas. 그죠? 잠옷 입는 게 편해. 그 다음에 when sleeping 이렇게 되죠. 어, when 다음에 사실 이제 보통 주어 동사 이렇게 있는데 주어가 생략되고 이렇게 when 다음에 그냥 sleeping 이런 식으로도 씁니다. 간편하게. 자, 그 다음에 음, 마르지 않았다. Not dry yet. Not dry yet. 그래서 yet 하게 되면 아직이란 표현으로 이렇게 쓰인 거죠. 아직 마르지 않았다. 자, 그 다음에 다른 거 입으라고 할 때 wear something else. 이때 그 다른이란 말은 우리 different, 이것과 저것은 다르다. 아, 너와 나는 달라 할 때 그 달라가 아니죠. 그죠? 이것 말고 다른 것 이라는 의미로 다른 것 할 때는 else, else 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else는 different의 그 다른하고 달라요. 아시겠죠? 그 의미 차이. 이거 말고 다른 거 할 때가 else. 그래서 wear something else. 다른 거, 이거 말고 다른 거 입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입고 잘래요. 참 이게 표현이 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그냥 with this on, 이것을 on, 착용한 상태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with this on 한 상태로 I'll just go to sleep. 나 자러 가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제가 읽을 때 just 빼먹고 읽은 것 같기도 하네요. 그렇죠? 다시, 다시 해볼게요. I'll just go to sleep with this on. 한 번 더요. I'll just go to sleep with this on. 네, 좋습니다. 자, just 빼먹었으면 사과드릴게요. 자, 그다음에 엄마 잠옷 입는 거 도와주세요. Help me put on. 이렇게 help me 다음에 동작 바로 쓸 수 있어요. 물론 help me 다음에 to put on 해도 관계는 없는데 그냥 회화에서 구어에서 빨리 말할 때 굳이 이렇게 to 안 쓰는 게 더 편하겠죠. 그래서 help me put on my pajamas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가끔씩 보면 help 뭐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 to 부정사 나와도 되고 이렇게 to가 없는 형태 원형 부정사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됩니다. 예, 구어에서는 to 빼고 많이 써요. 그래서 이렇게 썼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에 잠옷 입으니까 귀엽다. 뭐 if you wear 뭐 pajamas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그냥 어때요? You look cute. 너 귀엽구나. In your sleepwear 이렇게 됐죠. 그죠? 그래서 보통 in 그 다음에 복장 착용하는 것 이렇게 됐을 때는 뭐뭐를 이제 착용하고 있는 채로 그 상태를 봤을 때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서도 you look cute. 너 귀엽구나. In your sleepwear. 너 잠옷 속에서, 즉 잠옷 안에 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잠옷을 입으니까 귀엽다 이렇게 되죠. 자, 좋습니다. 어, 이렇게 잠옷까지 이렇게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드디어 일기 쓰기입니다. 저희 애들은 아직 뭐 한글 일기는 쓰는데 영어 일기는 쓰고 있지 않아요. 그래도 한번 또 쓰시는 분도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는 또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혼공 후트!